스테인리스 철강은 무겁다. 이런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 무던히 노력한 덕분에 기존 스테인리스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가벼운 경량화된 제품을 우리나라 연구진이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일상생활을 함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스테인리스 철강이 우리나라 연구진에 의해 기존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가볍게 경량화를 시켰습니다. 한국재료연구원에 따르면 철강재료연구실 이창훈 박사 연구팀이 기존 스테인리스 철강 대비 이십 퍼센트 가벼운 경량 스테인리스 철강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전하며 이번 개발 논문은 이천이십 사이언티픽 리포트 재료 분야에서 Top 백에 선정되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Top 백에 선정한 사이언티픽 리포트는 세계 삼 대 과학 저널 중 하나인 네이처의 자매지로서 매년 각 연구 분야에 가장 많은 다운로드를 기록한 논문을 대상으로 Top 백를 선정 및 발표하고 있는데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실리는 재료 분야 논문은 연간 천여 편 이상이 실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이언티픽 리포트에서 Top 백에 선정되는 건 많은 사람들이 해당 논문을 다운로드 받았다는 걸 의미하며 이번 이창훈 박사 연구팀의 개발 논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한데 이 논문에 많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스테인리스 철강은 천구백십 년대 개발되었으며 개발이 된 이후 현재까지 자동차와 조선, 건축, 의료 등 스테인리스가 쓰이지 않는 곳을 찾는 게 더 빠를 정도로 우리 생활에 밀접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스테인리스 경량화를 위해 많은 연구들이 있었지만 결국은 해결하지 못한 채 숙제로 남아있었는데 이번에 그 숙제를 해결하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스테인리스 경량화라는 오랜 숙제를 이창훈 박사 연구팀은 어떻게 풀었을까요? 우선 연구팀은 경량화를 위해 합금하는 알루미늄의 양을 늘리는 데 도전을 하였습니다. 기존에는 쉽게 깨지는 성질 때문에 알루미늄을 십 퍼센트 이상 첨가하기가 힘들었는데 연구팀은 알루미늄을 이십 퍼센트까지 늘리는 대신 탄소와 망간, 크롬 등의 합금 원소 첨가량을 최적화해 부작용을 없애는 데 중점을 두었으며 특히 크롬을 이용해 미세하고도 치밀한 산화층을 생산함으로써 부식에도 잘 견딜 수 있는 경량화된 스테인리스 개발을 이루었습니다. 연구진의 노고에 뜨거운 박수를 보내며 이번 연구개발 성공 소식은 일본으로도 전해졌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내용을 확인하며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지금부터 일본의 반응을 확인해 보시죠. 한국은 연일 좋은 소식들이 들리는 것 같다. 한국이 우리를 못 따라올 거라고 생각했던 기초 과학에 있어서도 하나씩 성과를 내고 있네.
전혀 신뢰가 되지 않습니다. 기초 연구에는 상당히 소홀한 곳인 한국인데 이런 연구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연구소에서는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든 것을 저렴하게 대량으로 안정적이게 만들 수가 없으니 문제이겠지요. 누구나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럼 일본은 왜 못 만드나요? 논문으로 아무리 결과를 발표해봤자 제품으로 양산하지 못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나요? 한국이 기초 과학에도 투자를 하기 시작하는 건가? 그럼 노벨상도 이제 탈 수 있는 건가? 지금까지 한국은 다른 나라가 발명한 걸 돈을 주고 만들어 왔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연구를 해서 양산화를 한다면 많은 비용들이 외국으로 나가지 않을 테죠. 양산화만 된다면 대단한 기술인 것 같습니다. 문제는 양산화를 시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양산화를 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고 말하는 녀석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잖아. 개발이 없으면 양산화조차도 하지 못한다고. 생산성의 효율화와 강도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현실에서는 쓸모가 없습니다. 경량화가 이루어진다면 모든 물건들의 무게도 가벼워지겠군요. 나쁘지만은 않은 소식입니다. 한국은 왜 이렇게 세계 최초를 좋아할까요? 항상 세계 최초와 세계 일 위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일본인들도 여유가 없는 게 보인다. 예전이었으면 그냥 미지근한 눈으로 보기만 했을 텐데 지금은 필사적으로 디스를 하고 있는 걸 보니 한국이 정말 일본의 위협이 되는 게 맞는 건가 보다. 지금까지 스테인리스 경량화에 성공하였다는 내용을 본 일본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